할렐루야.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하심이 여러분 안에 넘쳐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죄인도 악인들까지도 사랑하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적국인, 이스라엘을 가장 힘들게 했던 앗수르도 사랑하셔서 그 수도 니느웨에 요나를 보내시고 12만 명을 용서하시고 살려주셨습니다. 가장 악한 왕인 므낫세도 그가 회개할 때 그를 용서하시고 그의 자리를 복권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사형수조차도 거두어 주셨습니다. 한평생 악을 행해서 용서받을 수 없었던 사형수조차도 마지막 순간에 주님의 자비를 구했더니 주님은 그를 용서하시고 그를 낙원으로 데리고 올라가셨습니다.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남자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제자들을 데리고 밤새 갈릴리의 험한 풍랑을 넘어서 가십니다. 돼지떼 2,000마리보다 귀신 들린 한 사람을 더 사랑하시고 그를 살리십니다. 돼지값이 얼마나 할까요? 돼지 새끼는 한 5만 원, 10만 원 하겠죠? 좀 다 큰 놈들은 금이 좀 없을 때는 30만 원, 좋을 때는 50만 원. 평균 20만 원씩만 잡아도 2,000마리면 4억입니다. 그런데 귀신 들린 한 남자를 살리기 위해서 주님은 4억이 중요하지 않고 재산이 중요하지 않고 그 생명을 살리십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사랑하시고 생명을 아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이하에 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지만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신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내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서 보지 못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없다. 그러니 너희는 먼저 내 이웃을, 내 형제를 사랑하라. 우리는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용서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 말이 좋아 용서죠. 얼마나 나쁜 놈인데요. 얼마나 악한 놈인데요. 나에게 큰 피해를 끼친 놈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편 37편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라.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다. 하나님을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네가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러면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의의 빛같이 하시리라. 하나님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라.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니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할지니라. 여러분들, 악인들 때문에 함께 범죄하지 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선을 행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쉽진 않겠지만 참고 기다려라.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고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너희까지 같이 악을 행하고 있구나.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쉽지는 않지만 우리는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말씀을 믿고 그 말씀으로 자신을 채찍질하며 다스려 나가야 합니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악인들은요, 돈을 꿔가고도 갚지 않는데요. 근데 의인들은 오히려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며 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시간이 지나면 땅을 차지할 것이고 땅의 주인이 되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그 땅에서 하나님께서 끊을 것이다. 그래서 의인들은 넘어져도 하나님의 손으로 다시 잡아 일으키기 때문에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다. 그리고 또 성경은 말씀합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들은 고난을 당하지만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고 의롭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그들을 책임지겠다. 그러나 악인의 자손들은 끊으리로다. 악인들은 하나님께서 그 자손들을 끊을 것이고 의인의 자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그러니 지금 좀 속상해도, 지금 좀 힘들어도 분노하지 말고 범죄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겨라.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원수도 사랑하라. 마태복음 5장 43절부터 48절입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니 하나님, 아니 주님, 원수를 사랑하라고요? 아니 그놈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요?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겠냐? 세리도 죄인도 지들이 좋은 사람은 다 사랑한다. 네 형제들에게만 문안하면 무슨 복이 있겠냐? 이방인들도 다 그렇게 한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가 온전한 것처럼 너희도 온전하라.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너희도 온전하여진다. 완전하여진다. 우리가 사랑을 이룰 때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쉽지 않겠지만 오늘 우리는 내 마음에 미운 자들, 사랑하지 못한 것, 용서하지 못한 것, 하나님 앞에 겸손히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우리도 사랑하며 살아야 됩니다. 성경은 내 마음에 미운 사람도 내게 큰 피해와 상처를 준 원수 같은 사람이라도 사랑하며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생명을 사랑하는 분이시고 그 생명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인생들에게 복 주는 것을 아주 기뻐하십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온통 하나님의 복에 대한 말씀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세상 위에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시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을 품습니다. 빛을 주시고 질서를 주시고 완벽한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으로 채워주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만드셨고 그 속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십니다. 가장 아름답고 풍요로운 에덴을 만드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주십니다. 노아를 통해 세상을 새롭게 깨끗하게 하시고 그와 그의 자녀들에게 새롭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셔서 약속하신 것이 복입니다. 야곱과 동행하면서 요셉과 동행하면서 그들의 삶에 복을 주시고 존귀하게 하십니다. 이집트의 노예 민족을 불러내셔서 거룩한 선민으로 복을 주십니다. 도망자 다윗에게 복을 주셨고 나라 잃은 다니엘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성경 속의 모든 인물들이 하나님을 만나기만 하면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라, 그게 복이니라.
남편 없는 고멜, 기생 라합, 이방 여인 룻, 음란한 밧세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니 복의 사람으로 바뀝니다. 지지리도 운이 없었던 야베스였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복에 복을 더하셨고, 목숨 걸고 여호와의 법궤를 모셨던 오베데돔의 집에는 단 3달 만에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부러워할 만한 엄청난 복을 내려 주십니다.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고 당신의 백성들에게 복 주시기를 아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신명기 28장에 보면 복이 철철 넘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고 네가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고 네 몸의 소산과 네 토지의 소산과 짐승의 새끼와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너에게 복을 더하신다. 성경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복을 부어 주신다. 그런데도 예수님을 믿고 복을 받지 못한다면 이건 뭐예요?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을까요? 오늘 여러분들 모두는 하늘의 복이 임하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0장 7절 이하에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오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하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예수님은 풍성한 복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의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더 깊은 은혜로라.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니라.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생명과 영광을 받아 누리는 복된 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오늘 본문 말씀 참 좋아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레위 지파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거룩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게 뭔가요? 오늘 말씀 보시죠. 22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3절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27절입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하나님은 아론의 아들들, 즉 제사장들에게 축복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제사장들이 축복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말씀하십니다. 전쟁 때요, 지상에서 땅에서 특수부대원들이나 아니면 정찰병들이 먼저 앞에 들어가서 무전으로 어느 지점에 좌표를 정해줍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늘에서 폭격기가 와가지고 그 좌표에 정확하게 미사일이나 폭탄들을 투하합니다. 땅에서 좌표를 불러주면 하늘에서 그 자리 그대로 폭격이 임합니다. 땅에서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복을 빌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는요, 검사들이 좋은 줄 알았어요. 근데 그분들은 사람들의 과거를 파헤칩니다. 죄와 악을 찾아서 그것을 그대로 다 찾아가지고 적나라하게 고발합니다. 판사들이 좋은 줄 알았는데 그분들은 사람들의 죄와 악에 따라서 형벌을 매기는 아주 어려운 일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목사들은 사람들의 과거나 죄와 악을 파헤치는 것이 아니라 죄와 악은 용서하고 덮어드리고 사람들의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의 복을 선포하는 사람이니 얼마나 복된 일입니까? 목회자들은 정말 복받은 사람들인 것 같아요. 복을 전하는 사람들, 복을 비는 축복권을 가진 자들, 엄청난 은혜죠. 젊을 때는 목회자가 힘들기만 하고 한없이 부담스럽게만 느껴졌는데 조금씩 나이가 들면서 요즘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목회자는 가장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들이구나. 제가 심방을 가면, 제가 예배를 집례하면, 제가 하늘의 복을 선포하면, 제가 기도하면서 복을 빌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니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죠? 부럽죠? 부럽진 않아요? 올해도 대심방이 부담이었습니다. 나름 기도하면서 열심히 준비했는데 시절이 하수상해서 잠깐 멈췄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을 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당장 몸은 가지 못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대신 제가 더 복을 빌어야 되겠죠? 저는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비단 목회자들에게만 주신 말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다 왕 같은 거룩한 제사장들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보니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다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뭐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축복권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축복하라. 내 백성을 향하여 제사장들아 이렇게 축복하라. 한번 따라서 하시죠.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을 주시고 당신을 지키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당신에게 비추사 은혜 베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당신에게 향하사 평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24, 25, 26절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너희는 이렇게 복을 빌면서 살아라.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고 당신을 지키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주시고 내게 평강, 평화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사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평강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오늘 우리 모두는 복을 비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사람들입니다. 마음껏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책임 안 져도 됩니다. 누가 책임져요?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 오늘 말씀하잖아요. 네가 내 이름으로 복을 빌면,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신에게 돈이 많이 생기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돈 좀 주고 그런 얘기 하세요. 안 줘도 돼요. 누가 책임진다고요? 하나님께서 책임지겠다. 하나님께서 내가 책임질 테니까 너희는 뭐만 하라? 너희는 복을 빌라. 건강을 잃은 사람에게 우리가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하나님께서 당신을 치료해 주셔서 강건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복을 빌면 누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겠다. 여러분들이 축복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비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여러분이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쳐다보시고 그분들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이게 교회가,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늘 세상을 향해 해야 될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랑하며 살리는 사람들입니다. 풍성한 하늘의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축복하며 사는 거룩한 백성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으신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을 향하여 이렇게 축복하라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진리를 선포하고 생명을 전하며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하는 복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하고 풍성한 복을 날마다 선포하며 증거하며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고 느끼며 감사하는 복된 교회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